경기도가 광역철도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세미나를 열었는데요. 전문가들은 광역철도 사업의 국가 부담 비율을 높여야 한다는 것에 의견을 모았습니다. 신희연 기자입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경기도 전 지역을 30분 내 도착할 수 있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하지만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로선 사업을 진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도가 광역철도 제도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이재훈 연구위원은 광역철도의 시행주체 규정이 불명확해 발생하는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시행 주체에 따라서 국고지원 비율이 다르다 보니까 서로 이제 갈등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다 보니까 사업이 지연되어지고 결국은 지역 주민들한테 이제 피해가.
때문에 시행 주체를 단일화시켜 혼란을 막고 국비 부담 비율을 상향 조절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어진 토론회에선 광역철도의 범위를 명확히 구분짓지 못해 국비 부담 책정에 어려움이 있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정부도 지금 이제 일반 철도와 광역철도를 구별하는 기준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우선 과연 광역철도를 볼 건지 일반 철도를 볼 건지 혼란스러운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나온 결과가 광역철도 제도 개선에 얼만큼 힘을 실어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지뉴스플러스 신희연입니다.